자, 반도체를 갖고 우리가 전류를 계산하려고 그러면은 conduction band의 전자가 몇 개 있고 valence band의 hole이 몇 개인지를 계산을 해내야 돼. 그거 해내려 그러면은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그 자리가 몇 개인지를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자리에 전자가 존재할 확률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하는 거는 자리의 밀도하고 그 다음에 확률을 구하는 것이 이 삼 장의 이제 끝부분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준위 밀도 함수, 즉 자리의 밀도가 어떻게 되는지를 구하고, 그리고 끝나고 나면은 그 자리에 존재할 수 있는 전자가 존재할 확률을 계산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은 conduction band에 들어있는 total 전자의 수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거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과연 그러면은 conduction band에 전자가 있을 자리수, valence band에 들어있는 전자의 자리수를 지금부터 계산을 하려고 그래요. 자, 먼저 수학적 유도. 항상 원자 강역은 유한 우물이지만 계산이 편하게 무한 전이 우물로 따지겠습니다. 그래서 제로와 A가 있으면 우리가 K를 구해보니까 A분의 N파이가 되더라. 케이엔이. 이거는 X 방향으로 얘기죠, 그쵸? X 방향으로만 전이 우물이 있고 Y 방향으로 전이 우물이 있으면 왜 돼요? 이런 사각형이 되죠, 그쵸? 이렇게 다 올라온. 그 요 안에서만 전자가 존재하는, 갇혀 있는 그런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이죠. 여기에 이제, 여기에 barrier 모양이 top이 쫙 만들어서 요 안에 전자가 갇혀 있는 그런 모양이 되고, 삼 차원적으로 생각하면은 이 뚜껑까지 닫혔어. 그러니까 요 사변, 요 안에, 요 안에만 갇혀 있는 거예요. X 방향, Y 방향, Z 방향으로. 그래서 여기에 만들어지는 이것이 X 방향이라면 케이엑스라면 N분의 A분의 N파이, 엔엑스 파이. 그 다음에 Y 방향으로 K를 구하면 역시 A분의 엔아이 파이. 그 다음에 케이지 방향으로 역시 A분의 엔지 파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X 방향으로 K, Y 방향으로서의 K, Z 방향으로서의 K인데, 만약에 얘가 simple cubic이라면 A 값이 동일할 거니까 케이엑스, 케이와이, 케이지가 동일하겠죠. 그쵸? 음, 그래서 simple cubic에 대해서만 먼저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구할 때 K 자승이 뭐였어요? H바의 자승분의 두 배의 엠비가 되죠. 그쵸? 요 안에서의 K 값.
그러니까 진공 중에 potential V가 제로일 때, 제로일 때 파수 K는 저런 식으로 나왔을 겁니다. 이것이 뭐냐 하면은 total K의 제곱이니까 X 방향의 제곱, Y 방향으로서의 제곱, Z 방향으로서의 제곱과 같다. 그렇죠? Total, total 길이의 K 제곱은 X 방향으로 이게 Y 방향, Z 방향의 과 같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기 원점이라면 여기서까지 여기에 K고, 여기에 케이엑스고, 여기에 케이와이고, 여기에 케이지 이런 거죠. 자, 방금 얘기했던 X 방향, Y 방향, Z 방향 다 우물이라면 브이엑스가 제로 되는 포인트가 어디 있냐면은 제로에서 X는 A 사이, 제로에서 Y도 A 사이, 제로에서 Z도 A 사이에 있는, 그러니까 정육면체, 요점이 원점이라면 원점에서 요 안에 요거, 요거가 바로 요 영역이죠. 그쵸? 그에서만, 여기에서만 potential이 제로고, 이 바깥은 전부 다 무한대의 우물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K의 자승이, K의 자승이 이와 같이 만들어졌으니까 케이엑스는 뭐였어요? A분의 엔엑스의 파이. 그 다음에 케이와이는, 어, 여기 적어놨네. 요걸 그대로 대입을 해. 그러면은 A 자승분의 파이가 공통으로 나오고, 엔엑스의 자승 플러스 엔와이의 자승 플러스 엔지의 자승이다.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이 점들이, 이 점들이 K의 상, 양자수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K, 케이엑스가 일일 때 얘는 케이와이는 제로. 그 다음에 여기에 케이엑스가 이고 케이와이는 제로. 두 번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X축, Y축으로 요거, 요거로 왜 되겠어요? X축으로 케이엑스는 이, 케이와이는 삼. 이런 포인트. 그런 식으로 요게 양자 K의 만들 수 있는 K의 포인트입니다. 요 수만큼 자리가 있는 거죠. 그렇죠? K의 값이. 그래서 이 차원적으로 생각했을 때 만약에 여기에 K 값이고 여기에 반경이 K 값이고 두께가 디케이라면 요 안에 들어있는 K의 개수는 얼마가 되느냐면 자, K 하나가 만들어지는 넓이가 얼마예요? 케이엑스의 델타 케이엑스. K의 n 플러스 일에서 K의 n 마이너스 일만큼 빼주면 돼요. 그쵸? 여기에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니까 임의의 점 N에서 n 마이너스 일 번 요 가의 간격이 델타 케이엑스가 되는 거 아니야? 모든 게. 그러면은 n 플러스 일 곱하기 a분의 파이 마이너스 a분의 파이의 n이니까 어? 이게 처음부터 n이구나. n 하면은 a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빗금친 부분의 면적은 K의 면적은 뭐야 돼요? 원주의 길이에다가 두께 곱하면은 면적이 되잖아. 실질적으로 어떻게 요 선까지 강, 여기에 만약에 R이고 요 센터까지 R이고 여기에 폭이 A면은 이 면적은 이 파이 R 곱하기 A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요 디케이는 매우 적은 K예요. 미소경이니까 K나 센터까지 거리나 똑같아. 그래서 면적은, 면적 S는 K 곱하기 디케이를 하면 됩니다. 아, 이 파이. 이 파이 K에다가 디케이를 하면은 면적이 돼요. 그 다음에 한 개가 K의 변화량은 얘고 델타 케이와이는 얼마가 돼요? 똑같이 A분의 파이가 되죠. 그죠? 요 간격이 A분의 파이면 요것도 간격이 A분의 파이라고. 케이와이에 케이엔 플러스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을 뺄 거니까. 그죠? 어. 그래서 요 간격이 A분의 파이, 요도 A분의 파이니까 요 면적은 A분의 파이의 자승이에요. 그러니까 한 개의 면적. 따라서 개수는 지케이는 K에서 요 면적에 있는 밀도는 바로 A분의 파이, 한 개가 들어있을 개수분의 토탈 면적. 요게 바로 디케이, 디케이, 디케이죠. 여기에 디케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디케이를 뭐라 그러냐면은 상태 밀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K의 값이 몇 개 있느냐는 거예요. 임의의 점 K에서. K가 일일 때 몇 개 있고, K가 이일 때 몇 개 있고, K가 삼일 때 몇 개 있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K가 K일 때, K일 때 요 들어있는 요 K의 상태 수를 갖다가 상태 밀도 함수니까 요 안에 들어있는 total 개수는 지케이에다가 디케이를 곱해야 되지, 그쵸? 그러니까 요 D 안에 들어있는 total K의 수, 상태의 수는 지케이에다가 디케이를 곱해야 된다는 거예요. 면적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그죠? 그것이 이해가 되는 거니까 얘가 디케이를 빠진 나머지 요 파트가 바로 D, 지케이가 된다는 거예요. 그건 이제 이 차원적으로 생각하는 거고, 삼 차원적으로 생각하면 뭐 돼요? 한 개의 부피 A분의 파이의 삼승이 되죠. 그렇죠? 아까는 A분의 파이의 제곱이 됐고 면적이니까 이제 부피로 해야 돼. 한 개가 차지하는 부피는 A분의 파이의 삼승이 돼야 돼. 어. 그 다음에 구가 있으면은 구예요. 구에서 이만큼 요 D, 얘 디케이, 요서까지 반경은 K. 그러면은 그것이 만들어지는 total 부피가 얼마 돼요? 원하고 똑같아. 원에서 넓이 구할 때는 원주에다가 폭을 곱한 것처럼 얘는 표면에다가 폭을 곱하면은 표면적에다가 폭을 곱하면은 부피가 돼. 그럼 구의 표면적이 왜 됩니까? 사 파이 K의 자승이 구의 면적이죠. 거기다가 디케이를 곱하면은 부피가 돼. 그러다가 A분의 파이를 나눠. 삼승은 한 개가 들어가 있는 부피, total 부피. 그 다음에 한 자리에 전자가 몇 개 들어갈 수 있어요? 한 개? 두 개죠. 스핀이 다릅니다. 똑같은 K 값에 전자가 두 개 있을 수가 있어. 왜? 하나는 이렇게 돌고 하나는 저쪽 스핀이 다르니까. 그래서 이를 곱해. 그 다음에 이것들이 만들어질 때 뭡니까? K가 양의 값이나 음의 값이나 같은 의미예요. 자, 무한 전이 우물을 했을 때 우리가 sin 케이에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는 제로 되는 이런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K가 사실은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파이가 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마이너스도 되는데 이 마이너스는 앞으로 나옵니다. 만약 K가 음이라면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는데 이 마이너스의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뒤에 뭐가 지금 우리가 안 곱했는 게 있어요? E의 J 오메가 T를 곱해야 되죠. 그렇죠? 이건 회전 운동하는 거잖아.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 이거 할 때. 그러니까 요렇게 n이 일일 때 이렇게 만들어지면 요거가 아니고 사실은 요런 원이 이렇게 돌고 있다는 거죠. 시간에 따라서. 그래서 이게 양의 값이든 이게 음의 값이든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예요. 어차피 돌다 보면 백팔십 도 후에는 음이 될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마이너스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케이엑스가 양, 케이와이도 양, 케이지도 양에 대해서만 구해야 되지 음에 대해서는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케이엑스도 양, 케이와이도 양, 케이지도 양이 되는 영역은 V에서 어떤 거예요? 자, 원에 대해서는 몇 거예요? 케이엑스가 양, 케이와이가 양인 거는 요거예요. 사분의 일이야. 전체 원 면적에. V는 팔분의 일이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팔분의 일을 앞에 곱해야 돼. 이것이 바로 지케이가 되는 거예요. 지케이, 디케이. 그래서 상태 밀도함수 지케이는 A분의 파이의 삼승 분의 사분의 일의 사 파이의 K의 자승 디케이. 그래서 사, 사 없어지고 파이 삼승 파이니까 파이 자승분의 A의 삼승, K의 자승, A의 삼승, 디케이 이렇게 나오죠. 삼승인데 약 없으니까 K 자승, K 자승, A 삼승 올라가니까 디케이 이렇게 될 겁니다. 디케이까지 없어지죠. 이것이 지케이입니다. 그래서 지케이는 파이 자승분의 K 자승의 A의 삼승.